어, 형님들, 어, 서로 돕고 돕는 관계가 되어야 될 것 같습니다. 다름이 아니고 형들, 생각해보니 제가 영상을 열심히 만드는데 영상 만들 때 형들, 사업하시는 형들 혹은 광고 필요한 형들이 많이 있을 거라 봅니다. 우리 흑반 회원 형들 중에서 제가 도움을 줄 수 있으면 도움을 드리겠습니다. 뭐 광고비 같은 경우는 형들 사정에 맞게끔 알아서 알아서 형들이 어, 챙겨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힘들다 안 챙겨주셔도 괜찮습니다. 저는 흑반 형들께 도움을 드리고자 영상을 만들 때 어, 형들께 어, 형들 사업이나 어, 광고를 열심히 좀 해드릴까 합니다. 앞으로 영상에 저는 무식하게 그냥 존버만 했는데 기왕에 존버하는 거 좋은 정보로 좋은 어떤 이야기로 형들을 도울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 유튜버는 구독자 형들, 시청자 형들을 도울 수 있는 방안을 생각하고 방송을 해야 된답니다. 그러므로 오늘도 존버입니다. 존버!